1. 테이블 이송 나사의 피치가 6mm인 밀링 머신으로 지름이 30mm인 가공물에 width 200mm인 오른 나사 helical home을 깎으려고 할 때 나선각은 약 몇 도인가? 3. 25도. 2. CNC 공작기계에 사용되는 좌표계 중에서 절대 좌표계의 기준이 되며 프로그램 원점과 동일한 지점에 위치하는 좌표계는 4. 공작물 좌표계. 3. 측정자의 직선 또는 원호 운동을 기계적으로 확대하여 그 움직임을 지침의 회전 변위로 변환시켜 눈금을 읽을 수 있는 측정기는 2. 다이얼 게이지. 4. 선반에서 3개의 조가 120도 간격으로 구성되어 있어 원형 가공물을 고정할 때 편리한 척은 2. 연동척. 5. 전해연마 가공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가공면의 방향성이 있다. 6. 주조경질 합금 중 상온에서 고속도강보다 경도가 낮고 고온에서는 경도가 높으며 단조나 열처리가 되지 않는 것은 4. 스텔라이트. 7. 다음 중 M10 곱하기 1.5 탭을 가공하기 위한 드릴링 작업 기초구멍으로 적합한 것은 3. 8.5mm. 8. 내경과 중심이 같도록 외경을 가공할 때 사용하는 선반의 부속장치는 3. 맨드릴. 9. broaching 작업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2. 기어의 전용 절삭법으로 정도가 높은 가공이다. 10. Centerless 연삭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2. 대형, 중량물의 연삭에 적합하다. 11. 다음 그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4. 80은 한 변의 길이가 80mm인 정사각형이다. 12. 면의 지시기호에 대한 각 지시기호의 위치에서 가공 방법을 표시하는 위치로 옳은 것은 4. 2. 13. 그림과 같은 치수 기입법의 명칭은 2. 누진 치수 기입법. 14. 그림과 같이 key home, 구멍 등 해당 부분 모양만을 도시하는 것으로 충분한 경우 사용하는 투상도로 투상관계를 나타내기 위하여 주된 그림의 중심선, 기준선, 치수 보조선 등을 연결하여 나타내는 투상도는 3. 국부 투상도. 15. 기계부품을 조립하는 데 있어서 치수 공차와 기하 공차의 호환성과 관련한 용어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3. 최대 실체 요구사항은 LMVS와 같은 본질적 특성에 대해 주어진 값을 가지고 있으며 같은 형식과 완전한 형상의 기하학적 형체를 정의하는 몸체 형체에 대한 요구사항으로 실체의 내부의 비이상적 형체를 제한. 16. 다음 중 spur gear의 도시법으로 옳은 것은 2. 잇봉우리원은 굵은 실선으로 그린다. 17. 기계 제도에서 사용되는 재료기호 SM20C의 의미는 1. 기계 구조용 탄소 강재. 18. 투상법을 나타내는 기호 중 제3각법을 의미하는 기호는 1. 19. 제3각법에 의한 그림과 같은 정투상도의 입체도로 가장 적합한 것은 3. 20, 30도 사다리꼴 나사의 종류를 표시하는 기호는 4. TM. 21. 왕복식 유압 펌프는 4. 피스톤 펌프. 22. 공기 저장 탱크의 크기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고려해야 할 사항이 아닌 것은 4. 공기에 포함된 수분의 함량. 23. 유압 밸브 2위치 밸브에서 중립 위치에서의 유로 형식이 아닌 것은 3. 탱크 오픈 센터. 24. 압력 수두 플러스 위치 수두 플러스 속도 수두 일정의 식과 가장 관계가 깊은 것은 3. 베르누이 정리. 25. 공기압 발생 장치와 관계없는 것은 4. 공압 유압 변환기. 26. 방향제어 밸브의 연결도에 P라는 문자가 적혀 있다면 여기에 연결해야 하는 배관은 3. 공기 탱크와 연결되는 배관.
27. 고압의 유압유를 저장하는 용기로 필요에 따라 유압 시스템에 유압유를 공급하거나 회로 내의 밸브를 갑자기 폐쇄할 때 발생되는 서지 압력을 방지할 목적으로 사용되는 유압기기의 기호는 1. 28. 다음 중 유압장치의 압력이 상승하지 않을 때의 대처 행동이 아닌 것은 4. 펌프의 운전속도를 규정속도 이상으로 가동한다. 29. 압축 공기의 건조 방식이 아닌 것은 1. 다이얼식. 30. 공기압 모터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4. 부하에 의해 회전수 변동이 적어 일정 회전수를 정밀하게 유지하기 쉽다. 31. 되먹임 제어계에서 제어 대상에 가하는 입력은 4. 조작량. 32. 다음 중 PLC에서 CPU부의 내부 구성과 관계가 가장 적은 것은 4. Limit switch. 33. 선반을 이용하여 지름 40mm의 환봉을 1500rpm의 회전수로 가공할 때 절삭 속도는 약 얼마인가? 3. 188.5m 매분. 34. 다음 기호에 대한 논리회로는 4. NAND. 35. 다음 중 사람의 팔과 가장 비슷하게 움직일 수 있는 로봇은 3. 수직 다관절 로봇. 36. 생산과 관련되는 모든 정보를 컴퓨터 네트워크 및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하여 통합적으로 제어 관리함으로써 생산활동의 최적화를 도모하는 시스템은 1. SIM. 37. 다음 설명의 로봇 제어 방식은 2. 원호 보간. 38. 아래에서 설명하는 제어 시스템은 3. 파일럿 제어. 39. 공장 내의 생산 현장에서 사람이 없이 무인으로 생산물을 운반하는 무인 운반차의 약어로 옳은 것은 1. AGV. 40. 전압, 전류, 주파수, 회전속도 등 기계적 또는 전기적인 양을 제어량으로 하는 제어로 응답속도가 대단히 빠른 것은 2. 자동조정. 41. 다음 중 릴레이 시퀀스도를 직접 표시할 수 있는 PLC 프로그램 언어는 2. LD. 42. 다음 중 자동화 시스템을 구성하는 주요 3요소가 아닌 것은 2. 네트워크. 43. 제어 시스템의 분류 방법 중 제어 정보 표시 형태에 의한 분류 방법으로 짝지어진 것은 2. 아날로그 제어, 이진 제어. 44. 다음 중 저투자성 자동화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3. 사용하고 있는 장비를 사용하기보다는 새로운 장비를 구매한다. 45. 다음 중 피드백 제어에서 꼭 있어야 할 장치는 4. 입력과 출력을 비교하는 장치. 46. 피드백 제어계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2. 제어계의 특성이 나빠진다. 47. 회로의 종류 중 외부 신호 접점이 닫혀있는 동안 타이머가 접점의 개폐를 반복하는 장치에 이용되는 회로는 2. 플리커 회로. 48. 온도 센서가 아닌 것은 4. 포텐시오미터. 49. 논리식 FA를 간단히 변환한 것은 3. A. 50. 기계적 접점이며 접촉식 스위치에 해당되는 것은 4. Limit switch. 51. 다음 볼 대수 중 틀린 것은 3. 0A는 1. 52. 다음 접점 기호의 명칭은 3. 조작 스위치 잔유 접점.
53. 다음 중 이진 제어계와 관계가 없는 것은 3. 아날로그 제어. 54. 전자계전기 코일의 직렬 또는 병렬로 정류기를 접속시켜 그 순방향과 역방향의 저항 특성을 이용해서 코일에 가해지는 정, 부극성에 따라 전자계전기가 동작 또는 부동작되는 회로를 유극회로라 한다. 이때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반도체 소자는 2. 다이오드. 55. 전자접촉기 여자 상태에서의 이상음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조작 회로의 전압이 너무 높으면 흡입력 과다에 따른 울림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 56. 다음 그림에서 스위치 PBS1을 동작시키면 아래의 접점의 동작은 4. 회로. 57. 다음 그림으로 니모닉 표현 방식의 프로그램을 표현한 것으로 틀린 것은 2. and M2. 58. 아래 그림은 11핀의 전자계전기의 핀의 배치도이다. 다음 중 A접점과 B접점의 수를 바르게 표기한 것은 3. 3A, 3B. 59. 다음 중 시퀀스 제어용 부품이 아닌 것은 1. 변압기. 60. 데이터 송수신기 에러가 발생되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 사용되는 기능은 4. Parity check.